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그냥 쓰면 돼? 아니, 우편 뭐 또 줬어, 설마? 자, 잠시만요. 우편은, 야, 오늘. 어? 어이? 야, 이건 또 뭐야? 아니, 브로치는 또 뭐야? 아이, 고맙다. 야, 오늘 많이 주는데요? 엠블렘. 야, 브로치들도 이렇게 많이 줬네. 고마워. 뭐 이렇게 많이, 많이 줘. 야, 오늘. 아니, 아까 훈훈한 지원이 오지는데? 아까 GP랑 아까 로우찌님이 주니까 이거 우리 오늘 갑자기 칼 들고 지원님도 주시고. 야, 얘들아, 이거 오늘. 와, 이거 오늘. 소울워커 큰손분들이 오늘 제대로, 야, 이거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해야겠네. 나 이거 안 그래도 내 의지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캐시까지 지른 건데, 공짜 아바타 이거 들고 있으니까 애들이 오래 안 할 줄 알고 오해할까봐. 아. 야. 아니, 또 고맙습니다. 이건 또 뭐예요? 근데 이런 걸 내가 뭔지 하나도 잘 몰라. 자, 저기, 정말 제가, 자, 죄송한데, 그럼, 저 하나만 좀 여쭤보, 여러분들 이 아카식 레코드의 개념이, 이거를 해제하면 아예 사라지는 건가요? 일반이, 아예 인벤 뭐, 아까도 뭐 괜찮아. 그럼 어떻게? 무제한이야? 진짜? 그럼 어떻게 한번 장착을 한번 해봐야 되나? 아, 여기다가 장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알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그럼 이 많은 카드 중에서 뭐를 장착을 해야 돼요? 자, 리타. 자, 사용. 장착. 자, 이걸 장착을 했어요. 자, 그럼 이 리타를 1번에다 F1에다 끼면 되는 거야? 와, 별 4개짜리. 자, 그 다음에 히든 브록. 자, 이것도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히든 메기도는 뭐지? 히든 메기도. 자, 찾아볼게. 메기도. 있네? 끼면 되겠네요? 자, 히든 메기도를 끼고, 그리고 히든 메기도 메이커, 히든 브록. 자, 그 다음에 또 껴야 될 게, 히든 브록을 삼각해서 끼라는 게 무슨 말이야? 삼각? 혹시 일단 각인을 한번 해보긴 해야겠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자, 2호를 찾아가 볼게요. 2호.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아, 고맙습니다.
내 이름은 이어.
자, 각인 해방. 자, 각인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유구한 역사를 기록하는 소울리스트.
자, 그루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채워서 그루탄 5장을 써버리고, 그 다음에 뭘 쓰면 될까요? 아무거나 뭐 쓰레기 카드들 이런 거? 인텐션 가루라? 이 누르면 돼요? 무서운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이러면 어떻게 된 거지? 여기서 그럼 일단 작전병 부록부터 하는 건가요? 부록. 자, 작전병 부록 놓고, 자, 여기서 아까 퀸 가루를 알았어. 이거 세치카와 료코 얘도 안, 얘 잠깐만, 2개짜리. 자, 이렇게 해서 각인? 작전병 각인이 됐어. 자, 그 다음 다시 또 합성을 해서 이거를 경험치를 자, 이제 합성을 합니다. 히든 빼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서부터 경험치를 네, 합성하고, 어? 템페스트 하나 놔뒀어? 합성했는데? 혹시 어떡하지? 자, 그 다음 각인 부록. 자, 여기서 각인을 하려면은 2개짜리 뭘 넣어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작전병 부록 얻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자, 이 카드를 사용. 자, 그럼 다시 스킬을 적중시 20% 확률로 치명타 확률 20% 증가. 오, 개 좋은데? 오, 알았어. 우측 상단도 보상 받을게. 고마워. 야, 이거 나 이거 처음 해봐. 어? 이건 또 뭐야? 응? 아니, 야, 스타카드는 또 뭐니? 고맙다. 아, 나 근데 이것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응. 일성 부록 각인 재료? 중첩이 된다고? 자, 일단 이것까지 박아버렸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일성 부록을 또 만들면 돼? 진짜? 아, 헷갈리네. 일성 부록은 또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씨, 아니, 또 골풍선도 이렇게 많이, 아이고, 우리 칼 들고 조원님 많이, 많이 주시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골드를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아이고, 고마워요.
신이 걷어찬 작은 돌멩이의 움직임 또한 하나의 역사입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지금 부록이 있잖아. 여기 있는 히든 부록을 또 다시 일성을 만들라는 건가요? 각인?
뭐야, 여기서도 되는데? 뭐야? 이걸 그럼 하면 되는 거야? 일성 노멀 만들어서, 일성은 노멀밖에 없어? 만들어? 알았어. 아, 그리고 아까 뭐 좀 받으랬는데, 잠깐만. 뭘 받으랬지? 야, 이건 뭐, 소울스톤은 또 뭐야? 야, 이건 나 처음 봐. 이런 것도 있어? 야, 이 친구 애플루님 고수야? 이것도 비싼 거야? 그래? 야, 이런 것도 이거 소울스톤 어디다 박는 거니? 어씨, 고맙다. 얼마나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1억이 넘는다고? 그래? 이건 뭐 하는 데 쓰는 건데? 진짜? 근데 이거 무게는 박으면 아깝지 않아? 나 쪼렙인데. 야, 무게 박으면 안 되지, 얘들아. 쪼렙인데. 오케이, 이거는 내가 보관하고 있다가, 그래, 이거 추출해서 다시 쓸 수 있어? 빼는데 공짜야? 공짜 아니지 않나요? 아, 진짜? 알았어, 우리 고마워. 알았어.
어디까지 다다를 수 있는 것인가?
자, 그럼 일단은 각인 먼저 해볼게. 자, 이거 만들면 되지?
내가 보고 싶은 것은 오직 그것 하나뿐.
이제 애플아. 애플아. 이거 만들면 되지? 어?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야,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 감사합니다. 자, 아카식 레코드를 그러면 이렇게 착용. 인벤칸? 아니, 뭐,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내가 염치가 있지. 아, 염치가. 와, 자, 일단 창고에 보관하러 갈게. 야, 씨, 나 뭐, 이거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존나 좋은 것 같다. 애들 반응 보니까. 아이, 고마워. 또 메시지? 진짜요? 아, 그래, 우리 정말 너무 고맙네. 자, 알았어, 다 받았어. 어? 또, 뭐야? 아이고. 야, 얘들아, 오늘 진짜 오늘 지원은 너무 고마운데? 애플이가 엄청 많이 도와준다. 진짜 고맙다. 아니, 아까도 우리, 어? 우리 여기 소울워커 우리 또 뉴비 도와준다고, 어? 영어로 그 네 글자 분이랑 로아님 어디 있어? 그래, 다 확장해 버릴게. 고마워. 그래, 얘들아, 안 되겠다. 소울워커 일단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내가 일주일에 한두 번은 무조건 해야겠네. 사실 술 먹방을 안 하면 더 많이 할 수 있긴 한데. 와. 야, 이제 이 정도면은 뭐 넘치는데? 아니, 근데 진짜 각인이라 이런 개념을 처음 내가 배웠어. 내가 뭐 이게 뭔지도 몰랐거든. 자, 그러면은 여기도 하나가 비는데 뭐 박을 거 없을까요, 여러분? 이거 플레임 템페스트 이거? 이거는 그냥 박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coughs> 자, 이렇게 받고. 그럼 액티브가 뭐지? Active? Active가 F1. 나머지는 패시브는 이렇게 3개. 아, 또 아카식 레코드 개념도 알려줘 고마워요. 브로치는 또 뭔데? 난 브로치가 뭔지도 몰라. 브로치 어디 있어? 브로치를 이것도 준 거지? 자, 공격형 브로치 10개 사용. 이건 뭐가 나오는 거지? 야, 이건 또 뭐야? 메가, 기가, 기가? 적중도 28. 어? 브로치 치명타 피해. 뭐야? 이런 건데? 좋은 건가? 와, 이 게임 되게 뭐 많다. 메가. 이제 이걸 다 까버리면 되는 건가, 그러면? 어? 테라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 브로치는 그럼 어떻게 끼는 거지? 자, 잠깐.